안녕하세요, 꼬뇽! 오늘의 영상은 겨울엔 강아지, 아니 강화지 패키지의 가성비에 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참고로 엘리시움 서버 기준으로 얘기해드리겠습니다. 럭키데이 7% 주문서 3장, Safety Shield 7장, Protect Shield 7장, 크리스탈 350개가 33,000원입니다. 엘리시움 거래소를 보면 평균 주문서 가격 기준으로 Protect Shield는 장당 7,500만원, Safety Shield는 장당 약 9천만원 정도가 됩니다. 현재 럭대 7%는 없는데 5%가 1억 8천이니 약 2억 5천 정도 될 거라고 예상합니다. 그럼 Protect Shield 7장이면 약 5억 3천, Safety Shield 7장이면 6억 3천, 럭대 7% 3장이면 7억 5천입니다. 가격을 전부 합치면 대략 19억 정도가 됩니다. 33,000원이면 14억 매수 정도 되는데 무려 5억이나 이득인 셈입니다. 거기에 추가로 크리스탈 350개까지 주니 메소로 강화주문서로 살 바에는 33,000원으로 구매하는 게 더 이득인 셈이죠. 그런데 여기서 알아두셔야 할 것이 있습니다. 현재 거래소의 강화주문서가 많이 비싼 편입니다. 골드애플 출시 기간인데도 이 정도면 완전 비싼 편입니다. 왜 그럴까요? 그 이유는 지난달도 그렇고 이번 출시된 골드애플의 구성이 정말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골드애플을 많이 뽑지 않아서 골드애플 목록의 아이템들이 지금처럼 비싼 겁니다. 아마 이번 2주차에도 골드애플 구성이 좋지 않다면 월말에 골드애플 상품들의 가격은 엄청 비쌀 거라 예상됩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넘어가서 10만 9천원의 상품들을 보면 33,000원 패키지보다 3배 비싼 만큼 강화주문서도 약 3배로 줍니다. 그런데 33,000원 패키지와 달리 럭대 7%가 아닌 10%이고 영원한 환생의 불꽃, 이게 제일 중요하죠. 럭대 7%와 10%는 가격이 거의 2배 이상 차이가 나고 영환물의 가치를 메소로 계산한다면 최소 30억 이상은 할 겁니다. 거래소에서 럭대를 보면 5억이 넘지만 대충 5억이라 치고 8장이면 40억, Protect Shield 20장이면 15억, Safety Shield 20장이면 18억, 전부 합치면 73억입니다. 10만 9천원을 메소로 치면 55억인데 주문서만으로 18억 이득인데다가 최소 6만원 이상의 가치인 영원의 환생의 불꽃을 준다니, 하, 완전 혜자 패키지죠. 그런데 말입니다. 강화 주문서를 어디다가 바르냐에 따라 그만큼의 가치는 달라지겠죠?
여제무기나 160제 유니크 아이템에 사용하지 않는 이상 사실 구매하시는 건 비추천드립니다. 메소로 이만큼의 강화주문서를 구매하실 바에는 차라리 메소를 파시고 패키지를 구매하시는 게 더 효율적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 제 영상을 보시고 무조건 구매하라는 게 이득이라고 생각하시면 안됩니다. 저 또한 구성은 정말 좋지만 강화할 템이 없기 때문에 구매하지는 않을 거니깐요. 자, 지금까지 겨울엔 강아지 패키지에 대하여 알아봤는데 제가 봐도 구성은 정말 좋긴 합니다. 정말 좋긴 하지만 제 영상을 처음부터 끝까지 보셨다면 이번 영상의 내용을 잘 참고하셔서 구매하시는 게 좋습니다. 강화 주문서 가격 변동이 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깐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